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살고 있는 만 64세 단독 가구입니다. 얼마 전 남편과 사별하고 혼자 살고 있는데 재산은 현재 살고 있는 아파트가 있고 소득은 남편이 남기고 간 유족연금 80만 원이 전부입니다. 아무래도 생활비가 부족해서 내년에 기초연금을 꼭 받았으면 좋겠는데 주위 사람들을 보면 부자인 것 같은데도 기초연금을 받고 가난한 것 같은데 기초연금을 못 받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기초연금을 신청하기 전에 재산을 자식들에게 돌려놓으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다고 하고 현금을 찾아놓으면 받을 수 있다고도 하고 주위에서 훈수 두는 사람들이 많기는 한데 도무지 믿을 수가 있어야 말이죠. 기초연금을 받기 위해선 어떤 준비를 해야 하는지 알베르토 쌤이 좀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안녕하셨습니까? 행복한 인생 2막 알베르토입니다. 요즘 어르신들의 최대 관심사는 단연 기초연금입니다. 단독가구 30만원, 부부가구 48만원을 받을 수 있으니까 생활에 큰 보탬이 되는 것이 사실이고요. 그래서 오늘 의뢰인의 경우처럼 어떻게 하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을지 질문하시는 어르신들이 참 많으십니다. 그런데 그 방법이라는 것이 개인이 처한 상황에 따라 모두 다르기 때문에 단적으로 설명드리기는 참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기초연금을 받기 위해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할 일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하지 말아야 할 일만 하지 않아도 기초연금을 받을 확률이 높아지지 않을까요? 기초연금을 준비하시는 어르신들 끝까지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기초연금을 받기 위해 하지 말아야 할 일, 그 첫 번째는 편법 증여입니다. 자식이 어려울 때 도움을 주고 싶은 것이 부모의 마음이지만 기초연금을 받기 위해 자식들 앞으로 재산을 돌린다면 얘기는 좀 달라집니다. 그렇다면 과연 자식들에게 재산을 증여하면 부모의 재산이 줄어들어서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을까요? 정답은 X입니다. 2011년 7월 1일 이후 재산을 증여한 경우 증여일로부터 본인 소비분 자연적 소비금액을 차감한 나머지 금액은 부모의 재산으로 계속 인정됩니다.
쉽게 말해 증여한 재산은 단독가구의 경우 월 199만원, 부부가구의 경우 월 244만원씩 증여재산에서 감소한다는 얘기인데요. 따라서 자식에게 증여한 1억 원이 부모의 재산에서 완전히 없어지려면 단독가구의 경우 199만 원에 51개월, 즉 4년 3개월이 지나야 1억 원이 없어지고 부부가구의 경우 244만 원에 41개월, 즉 3년 5개월이 지나야 1억 원이 제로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전증여한 1억 원이 부모의 재산에서 완전히 없어지려면 3, 4년이 걸리는데 한 3억 원 정도 사전증여를 하신다면 10년은 지나야 부모의 재산에서 완전히 없어지게 되겠죠. 따라서 기초연금을 받기 위해 편법으로 재산을 증여했다가 실제로 재산이 줄어들지 않아서 기초연금도 못 받고 돈 잃고 자식 잃고 건강까지 잃게 되실 수 있다는 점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기초연금을 받기 위해 하지 말아야 할 일, 그 두 번째는 기초연금을 받기 위해 현금을 찾지 말자입니다. 기초연금을 신청하면 신청인의 금융재산에 대해서 신청 전 3개월 동안의 평균 잔액을 소득인정액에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 어르신들께서는 기초연금을 신청하기 3개월 이전에 현금을 찾으시거나 자녀분 명의의 통장으로 계좌이체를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기초연금을 받으실 수 있을까요? 정답은 다 걸립니다. 고의적인 재산의 축소와 자녀에게 편법 증여 등을 통해 기초연금을 부정수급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2011년 7월 1일 이후에 처분된 재산이나 금융거래 내역을 모두 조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증빙자료를 제출하지 못하면 어르신들의 재산에 그대로 반영됩니다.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기초연금을 받기 위해 하지 말아야 할 일, 그 세 번째는 자녀에게 명의를 대여하지 말자입니다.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자녀의 부탁으로 통장이나 사업자 등록의 명의를 빌려주신 경험이 있으실 텐데요. 기초연금을 신청하면 명의를 빌려줘서 자녀의 사업소득이나 통장의 거래 내역이 모두 부모님의 소득 인정액에 반영됩니다. 즉, 부모님의 재산과 소득이 늘어나는 거죠. 실제로 이런 명의 대여 때문에 기초연금에서 탈락하신 분들이 정말로 많으십니다. 명의 대여를 통한 소득은 대부분 불법, 편법이기 때문에 실제로 소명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실제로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자녀가 승용차를 구입하는데 보험료를 절감하기 위해서 부모님과 공동 명의로 차를 구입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만약 소유권 지분율을 50대 50으로 4천만 원 이상의 고급 승용차를 등록했다면 기초연금 계산 시 어떻게 반영될까요? 4천만 원의 50%인 2천만 원만 부모님의 재산으로 인정될까요? 정답은 100% 부모님의 재산으로 반영됩니다. 따라서 부모님께서는 4천만 원 이상의 고급 승용차를 소유했기 때문에 기초연금 바로 탈락하시게 되는 거죠. 자식 보험료 몇 푼 아끼려다 부모님 기초연금 월 48만 원이 통째로 날아가는 경우가 실제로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떠한 이유에서든 자녀에게 명의대여 신중하게 생각하셔야 합니다.
아유, 오늘 알베르토 쌤 설명을 듣고 나니 주위 사람들 얘기 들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기초연금도 중요하지만 양심을 속이는 일은 하지 말아야겠다는 생각도 들고 기초연금 신청하려면 아직 1년 정도 남았으니까 알베르토 쌤 강의 들으면서 차분히 준비해봐야겠어요. 시원하고 빠른 답변 감사드리고 더 좋은 방송 기대할게요.
오늘은 기초연금을 받기 위해 하지 말아야 할 일 3가지, 반드시 지켜야 할 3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기초연금은 노후 준비가 부족하신 어르신들을 위한 복지 서비스입니다. 그런데 기초연금을 받기 위한 재산의 축소, 편법 증여 등의 부끄러운 일들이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다는 것은 참 부끄러운 일인 것 같습니다. 상식이 통하는 세상이 되기를 바라며 오늘도 알베르토가 여러분의 행복한 인생 2막을 응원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과 공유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